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언약의 말씀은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영원한 목자를 누리는 자라고 하는 언약을 함께 나누면서 주님 앞에 선포하려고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 땅에 있는 생명체, 짐승, 동물, 피조물들과 다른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인간답게 살 수 있어요. 구약의 4000년의 인생을 살아온 수많은 사람들, 신약의 2000년을 살아온 수많은 사람들, 지금까지 살고 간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려야 합니다. 천만금을 가지다 할지라도 이 땅을 완전히 정복했던 노아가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실력으로 세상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우상으로 가득했던 그 땅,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수 있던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그를 동행했기 때문에 그가 그의 여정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원죄를 지었던 아담과 하와도 900년 이상의 오랜 세월 동안에 살아갈 수 있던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은 열방의 왕들도 열방의 지도자들도 권세 잡은 자들도 할 것 없이 낮은 자나 높은 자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바로 그것이 위드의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최고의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이 땅의 성공자들, 이 땅의 유명인들, 이 땅의 가진 자들, 그들과 함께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육신적인 것이 가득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것이 행복하지 않으면 인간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영적인 존재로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러면 그 인생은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 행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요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원리스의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시작이자 우리 인생의 여정이자 우리 인생의 마지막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추구합니다. 이 땅의 백년 인생, 구약시대의 많은 사람들은요 오래 살았습니다. 원죄를 지었던 아담도 930년을 살았고 므두셀라는 거의 1000년 가까이 세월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위대의 축복과 임마누엘의 축복과 원리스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 인생이요 걱정, 근심, 염려가 사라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요 끝없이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밀려옵니다. 바로 원죄라고 하는 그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근심도 보이지 않고 염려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움도 보이지 않는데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은 그러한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왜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인생은 영혼과 육신이 하나 되어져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인 것이죠. 구약의 4000년 동안, 신약의 2000년 동안, 6000년 동안에요, 모든 인간들이 어둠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을 떠난 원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원죄 때문에요, 구약의 4000년, 신약의 2000, 6000년의 세월을 지나가니까요, 얼마나 세상이요, 깊은 흑암과 깊은 공허와 혼돈 시대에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수많은 여러분 요소가요, 세상에 여러분 가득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문화, 과학, 기술료 모든 영역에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 중심의 시스템, 인간 중심의 플랫폼, 인간 중심의 문화, 인간 중심의 모든 것을 만들어 놓고 이 땅에 지상 천국을 만들고 싶어 하지만은 절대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요, 이 땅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이요, 나라와 나라 간의 끝없는 여러분 전쟁이요. 여러분 스포츠도 전쟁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전쟁을 문화화한 것이 여러분 스포츠입니다. 얼마나 인생들이요, 막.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스포츠에 생명을 겁니까? 생명을 걸어야 될 이유가 없는데 생명을 걸어요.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이 없으면 인간은 무엇인가에 여러분 집중하고 집착해야 돼요. 근데 그 안에 행복이 있습니까? 한쪽은 승자고 한쪽은 패자인데 승패가 갈리는 세상에 한쪽은 행복한데 한쪽은 불행합니다, 여러분. 승자는 행복하지만은 패자는 여러분 또 절망합니다. 세상은 반드시 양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린 사람들은 바로 최고의 성공자였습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창세기 39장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요셉의 최고 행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 예수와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될 때, 우리의 목자가 되어질 때 우리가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지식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채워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통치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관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주신 미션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인간이 세상에 수많은 바벨탑을 세웁니다. 정치의 바벨탑, 경제의 바벨탑, 교육의 바벨탑, 문화의 바벨탑, 각 기술의 바벨탑. 저 항공우주에 많은 탑을 세우지만은 그 탑들은 반드시 유한한 것이며 제한된 것입니다. 아무리 핵을 만들고 핵미사일을 쏘아올린다 할지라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세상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드는 모든 무기들은요, 인간을 죽이고 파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권세가, 공중의 권세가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권력, 자부, 통치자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들어와서 세상을 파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지도자의 마음속에, 북한의 지도자의 마음속에, 중국의 지도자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을 파괴하고 죽이고, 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가운데 거기에서 죽는 것은 누구냐? 인간입니다, 여러분. 파괴되는 것은 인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끝없는 전쟁 가운데 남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원수와 미움과 복수밖에 없습니다. 그 보혈을 반드시 어둠의 영들, 사단의 영들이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게 하며 다스린다고 하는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지구를 파괴하고 인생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자 빛의 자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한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위하여 남겨준 남은 자요 순례자요 이기는 자로서 주님 세워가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여호와가 목자일 때 승리했고 여호와가 목자일 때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신약시대 2000년 동안에 동일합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예수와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질 때 우리 인생은 부족함이 없었다고 수많은 남은 자들은, 순례자들은, 이기는 자들은, 전도자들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평생의 목자는 바로 여호와 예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인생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질 때 인생이 절망에서, 고통에서, 불행에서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인생은 탐욕의 영에, 욕망의 영에 사로잡혀서 끝없이 뭔가를 추구하려고 합니다. 부족함이 없는 인생 아무도 없습니다. 억만금을 소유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은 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전무후무한 응답의 축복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최고의 전무후무한 응답이자 여러분 축복인 것입니다. 그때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공간 초월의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생육하며 번성하며 정복하며 충만하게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서, 공주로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전 세상이요 이제 쉴만한 푸른 풀밭이요 여러분 줄어들어갑니다. 그토록 살기 좋았던 에덴 동산이요 파괴되었어요. 전 세계 폭우와 지진과 자연이 파괴되는 엄청난 현상들이 이상한 기후로 인하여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라 나라와의 전쟁은 더 깊어지고요. 큰 지진이 이제는 곳곳에 일어나고 엄청난 폭우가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끝없는 그러한 자연재앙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쉴만한 물가를 찾고 있는데 쉴만한 물가가 없어요, 여러분. 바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들어갈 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갈 때, 그와 위대하며 그와 임마누엘하며 그와 원니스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물가 속으로 들어갈 때 인간은 평안하며 행복하며 여유 있는 삶을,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그 무엇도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원죄와 사단과 지옥병에 잡혀있는 영혼들이요, 어떻게 우리의 영혼들이 여러분 소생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은요 소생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바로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절대 우리는요 소생될 수 없습니다. 주의 성령께서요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으면 절대 우리는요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여러분 해방될 수 없고 영원한 영적인 묶임으로부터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아래에 여러분 살아갑니다. 구약의 40년 동안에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지 못하던 모든 백성들은 에스겔 골짜기처럼 마른 뼈처럼 살았습니다. 그래서 끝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지 못할 때는 노예가 되어지고 포로가 되어지고 속국이 되어져서 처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축복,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축복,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어져서 개인을 지배하고 그의 영혼과 삶을 통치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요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아래에서 살아갑니다. 흑암의 그늘 아래에서 여러분 인생이 고고와 혼돈 가운데 왜 지금 전 세계에 미국의 사탄교가 판을 칩니다, 여러분.
성경을 부인하고 예수를 부인하고 성경을 불태우는 미국 요소요소에 여러분 갇혀있는 저 사탄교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수많은 지성인들이요. 미국이 철저하게 지금 영적으로 여러분 파괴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 동성애, 마약, 폭력, 전쟁, 살인, 이러한 것들이 이제 남녀노소 할 것 없이요. 미국을 보면 얼마나 사단이요 인생 가운데 들어와서 철저하게 인생을 파괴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인생의 영혼이 황폐해지고요, 정신이 황폐해지니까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불면증, 보이지 않는 정신적 질환으로 인하여서 부흥되는 것이 여러분 정신병입니다. 정신병동입니다. 앞으로 갈수록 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에 찾아온 두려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전 세계가 여러분 우리 인생을 공포 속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수많은 장애물들, 그리고 함정과 올무와 덫이요, 우리 인생을 잠시 공격합니다. 우리는요, 여호와만이 우리의 목자로 삼고 이 여호와가 우리 인생의 시작과 진행과 마지막 천국 갈 때까지 동행하는 최고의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수와는요, 영원한 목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목자요, 진리를 회복하는 목자요, 죄 문제를 해결하는 목자이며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파괴하는 그러한 영원한 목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을 누리게끔 해주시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신 그 메시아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우리의 영원한 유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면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세웠던 그 번제단 속에 하나님께 드렸던 그 유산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와 빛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세우신 영원한 작품이요, 이 땅에 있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영원한 작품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영원합니다. 왜요? 그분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권자이며 역사의 시작과 진행과 마무리를 주관하시는 통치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과거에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고통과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초월할 수 있는 유일한 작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여러분 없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현재의 문제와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성삼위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유일한 작품을 남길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요 영원한 목자를 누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구약의 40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뭐냐? 바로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남은 자의 삶을 통해서 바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를 통해서, 에녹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남은 자의 삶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가 목자가 된 사람, 평생의 목자요 영원한 목자가 된 사람만이 성경에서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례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처럼 100년 동안에 그 누가 도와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수십 년 동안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릴 때는 불신앙하고 넘어지고 실패한 여정을 갖지만은 결국에는 순례자의 영을 통해서 모리아산에서 자신의 모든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주는 사람으로 그는 승리했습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불러내어져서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면서 하나님과 그와 함께하는 순례자의 삶 가운데 승리했습니다. 주님은 그를 준비하는데 80년의 긴 세월 가운데 영원한 목자, 평생의 목자가 되게끔, 바로 그 영원한 목자이신 여호와가 오직이 되게끔, 유일한 하나님이 되게끔 그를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때 바로 이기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사람들, 증인들이 즐비합니다.
구약과 신약에 승리했던 사람들로 가득 찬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그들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한 것처럼, 구약의 수많은 선진들이 보지 않고 믿은 것처럼 신약의 수많은 증인들이 사도들이 보지 않고 믿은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빛의 대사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합니다. 바로 영원한 목자를 누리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속에서 바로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복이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 인생을 인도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구름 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들의 지팡이가 되시고 막대기가 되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늘 군대가 필요할 때는 천군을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큰 상을 베푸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럽니다. 이게 큰 상을 베푸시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목자가 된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큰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여러분, 이런 세상 앞에서, 열방 앞에서, 민족 앞에서 주님은 큰 상을 베푸십니다. 그리고요 기름 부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이 바로 인간이 가장 행복한 상태인 것이고 가장 정상적인 상태가 되는 것이 여러분 뭐냐? 성령 충만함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구원으로 우리의 영혼을 보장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축복하시는, 우리의 과거도 보장되어 있고 오늘도 미래도 보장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성령 충만함의 기름 부으심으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하신 것처럼 바로 영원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지금 깊은 전쟁으로 여러분, 깊은 흑암으로 앞으로 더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24장 그럽니다. 재난의 시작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지난 6,000년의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반드시 주님의 끝은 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 시대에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와 빛의 자녀들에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 되어주셔서 매일매일 24시 365일 그리스도 오실 재림을 준비하는 멋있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세계복음화의 완성자로서 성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빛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빛의 전도자가 되며 빛의 선교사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